오늘의 팬아트 감사합니다. 오늘은 과일향 젤리 슬라임 준비해봤어요. 가격은 하나에 1,000원. 색상은 분홍색, 노란색, 하얀색, 보라색 해서 총 4가지였는데요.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2021년 4월, 5월, 6월, 7월, 8월. 왜 저는 이걸 이제 봤을까요? 색 보자마자 정말 안 살 수가 없었던, 과일향이라 말하고 화장실 방향제 넣어놨어도 젤리 슬라임이라 말하고 그 으깨지는 느낌이어도 다 용서될 것 같은 과일향 젤리 슬라임 보라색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색 진짜 예쁘죠? 제가 이 보라색을 딱 보자마자 이건 사야 돼. 아니 진짜 어떻게 이런 색이 문구점 슬라임에서 나왔는지 너무 만족스러운데, 아니 과일향이라면서요. 아, 왜 그 흔한 화장실 방향제 향도 안 나는 거죠? 저는 아무 향도 안 나거든요? 그리고 느낌은 찰방찰방해. 하지만 또 누가 가져간 거예요? 내 슬라임 어딨지? 그냥 다 으깨져 버리는 그 요즘 나오는 으깨지는 치젤이거든요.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이 색 때문에 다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느낌은 뭐 다른 색깔도 똑같을 것 같으니까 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이 분홍색도, 이게 분홍색이 통에 담겨있을 때는 다른 색에 비해서 좀 진해가지고 파스텔 파스텔한 그 느낌이 좀 안 들었는데 분홍색도 꺼내서 보니까 색 진짜 예뻐요. 근데 다른 슬라임들은 만지다 보면은 계속 으깨져가지고 이 찰방찰방한 소리도 오래 나지 않거든요? 근데 이 젤리 슬라임은 이 찰방함이 되게 오래 유지돼요. 과일향 어디 갔어? 그러면 노란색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색 장난 아니죠? 진짜 비록 향기 안 나고 으깨졌지만 너의 죄를 사하노라. 그러면 마지막 하얀색 보여드릴게요. 하얀색은 뭐 평범한데 역시나 아무 향도 안 난다는 거. 근데 이제 이게 좀 기대되는 게 평소랑 다르게 완전 파스텔 파스텔한 색들이고 보라색, 분홍색, 노란색, 흰색 이렇게만 섞이다 보니까 굉장히 예쁜 색 나올 것 같은데요. 그렇다면 보라색, 분홍색, 노란색, 흰색 섞어보겠습니다. 오, 색 너무 예쁘죠 여러분? 오! 안 되겠어요 여러분. 이 갬성 그냥 보내줄 수 없잖아요. 달파파의 ASMR 이 찰방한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아, 괜찮다고요? 아, 안 돼요. 지금 이거라도 안 하면 영상 3분대로 끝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1분 벌어봤는데요. 어머, 속마음이 이렇게 튀어나온다니까요. 더 만져봤자 으깨지기만 할 것 같거든요. soothing gel 넣어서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봐요. 이 정도? 이 정도? 넣어서 완전히 으깨고 여기에다가 풀 이렇게 팍 해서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치젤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노래 잠깐 듣고 가시죠.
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.
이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 기포를 빼봤는데요. 색은 분홍색이 거의 다 삼켜서 조금 더 파스텔 파스텔한 그런 베이비 핑크가 되었는데 일단 저는 이 색깔 참 마음에 들거든요. 그러면 느낌은 어떻게 됐을지. 어머, 지금 약간 갬성 담아서 이렇게 쫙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닌가 봐요. 와, 여러분 이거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연유 같은 <laughs> 아, 이게 진짜 느낌이 정말 좋은데 이게 그 말로 표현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거든요. 근데 느낌 진짜 좋아요. 약간 말캉말캉 하면서도 느낌 정말 좋거든요. 웬만해서는 바풍도 터지질 않... 와, 이거 보세요 여러분. 와, 정말 탱글탱글하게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됐거든요. 비록 no smell. 이름값을 살짝 못하긴 했지만 아니 이렇게 색깔 예쁜데 저는 이번 향기나는 슬라임 추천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이렇게 네 가지 색깔 섞는 것도 진짜 예쁜데 보라색 실물이 <laughs> 끝내줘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향기나는 슬라임 네 가지 다 섞어서 업그레이드까지 끝내봤는데요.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그 보통의 이 으깨지는 그 슬라임들 중에서는 조금 더 탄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좀 애가 튼튼해요. 좀 튼튼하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해도 이 탄력이 굉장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근데 진짜 느낌 너무 괜찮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